자, 자, 먼저 나레이션을 먼저 해줘.
예.
먼저 말을 해줘. 설명.
네, 지금 알겠어. 오늘 우리 희수가 처음으로 이빨 닦는 날이에요. 엄마가 어제 이거 사왔어요. 깨끗하게 아빠가 닦아줬고요. 자, 우리 강아지 한번 이빨 해볼까? 어? 우리 강아지가 원래는 마사지하는 걸 좋아하는데 오늘은 어떨지 잘 모르겠네. 강아지가 엄마 index finger를 물고 있어요. 잘근잘근. 이때까지 맨손을 물었는데 이거는 어때? 엄마가 지금 압력을 살살 가해서 아래를 눌러주고 있어요. 어때, 희수? 지금 또 물고 있어요. 어때? 좋아? 좋은 것 같아요.
위에도 해.
위에는 잘 모르겠는데.
위에도 해줘.
좋아? 희수가 좋아해요. 그치. 위에도 한번 해볼까, 희수? 자, 어떤 느낌일까?
시원하지?
별로야? 알겠어. 밑에만 하자. 네, 밑에만 하자. 위는 안 좋아하니까.